은하수, 우주똥. <laughs> 자, 제가 처음에 이 그림은 반딧불이나 밤하늘, 은하수나 반딧불이를 표현하려고 그랬어요. 농촌에 가면 반딧불이 속에서 저는 항상 우주를 봤거든. 그 반짝거림 속에서. 우주와 반딧불이를 표현하려고 했는데, 그리고 이제 겉에 이렇게 액자 틀 같은 걸 딱 그려놨는데, 여기다가 그 우주똥은 없더라고. 대한민국 똥도 있는데. 그래서 우주똥은 이렇게 칼라로 아름답지 않을까. 밤하늘에 있는 그 우주와 반딧불이 빛을 다 담고 있는 아름다운 우주, 상큼한 우주똥을 한번 그려봤어요. 그래서 우주만큼 신비롭고 아름다운 삶을 살고 싶은 아기들. 그래서 이 그림을 이렇게 보면 아, 재미가 있고 색깔 하나하나가 오묘한 색이 다 들어가 있어요. 총천연이. 그래서 아기들이 이걸 보면 아기들, 청소년기 아이들이 보면 굉장히 꿈과 희망이 커지고 의식이 확장되는 효과가 있어. 굉장히 확장돼요. 그래서 어른들도 의식이 좁고 현실에 갇혀있는 아기들이 감상하면 최고인 그림이죠. 그리고 에너지가 엄청 많이 나와요. 왜냐면 공력이 많이 들었어. 밑에를 칠하고 뿌리고 또 떨어뜨리고 또 그리고 또 옆에 액자 그리고 뭐 하면서 몇 번의 공정과 하룻밤 세워서 이걸 말리고 볼드한 느낌 밑에 있죠. 덩어리를 말려서. 그렇기 때문에 굉장한 의식 고양 효과가 있을 거예요.